2차 세계대전사에서는 그 변곡점이 되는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재밌는 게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세팅에 따라서 평문을 암호문으로도 만들 수 있고 암호문을 평문으로 만들 수 있는 기계가 에니그마인 것이죠. 인간의 재능을 조금 더 극한으로 밀어붙여서 진보를 가속화시키는, 이게 전쟁의 중요한 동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2차 세계대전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 합니다. 최 박사님, 세계대전이 1939년도부터 45년까지 6년에 걸쳐가지고 장기간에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 길게도 했죠.
그동안 아주 많은 사건들이 있었는데 인공지능하고 관련돼 가지고 어떤 사건으로 한번 시작해 보실 건가요?
2차 세계대전이 처음에 시작할 때는 뭐 독일이 승승장구하면서 영국이 막 패배 일보 직전까지 몰렸었는데 결국은 영국이 전세를 뒤집고 미국과 함께 독일을 굴복시켰지 않습니까? 그래서 항상 2차 세계대전사에서는 그 변곡점이 되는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재밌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AI의 얘기도 그 변곡점과 굉장히 중요한 그런 에피소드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근데 그 전에 우리 한번 인공지능의 개념 하나 짚고 넘어갈까요? 그 기계가 지능이 있는지 없는지 이걸 알아보는 방법이 있는데 뭔지 아시죠?
그 지능이 있는지 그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지 보는 방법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 튜링 테스트 아닌가요? 예, 튜링 테스트가 그러니까 하나는 기계고 하나는 이제 사람이에요.
정확합니다.
그 서로 다른 방에 있어. 그리고 이 둘 사이에는 telegraph, 그러니까 원격 타자기만 가지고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거죠. 근데 사람이 상대가 기계인지 아닌지 모른다. 상대가 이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게 이제 한두 번 반복해서 계속 여러 번 반복해서 일어나면 이 상대의 그 기계는 생각할 수 있다, 지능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튜링 테스트 아닙니까?
아, 맞습니다. 너무 정확히 잘 아시는데요. 오늘 바로 이 튜링 테스트에 나오는 그 주인공 앨런 튜링의 이야기로 시작해볼까 합니다.
저도 사실 지난주에 있었던 그 영국에서 있었던 행사 때문에 앨런 튜링에 대해서 좀 찾아봤어요.
네. 그러셨어요?
예, 11월 1일 2일 날 그 영국 블레칠리 파크라는 데서 세계 AI Safety Summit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여기서 미국, 영국 그 주요 국가들이 모여서 AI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 장소가 원래 2차 세계대전 때 영국의 암호학교가 있던 장소라고 해요. 그리고 앨런 튜링이 2차 세계대전 발발하기 전부터 여기서 근무하다고 알고 있어요.
맞습니다. 여기 블레칠리 파크, 이 역사의 현장이죠. 여기서 영국의 천재들이 모여갖고 독일의 암호를 깨는 작업을 했었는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이 앨런 튜링이 튜링 테스트라는 건 물론 1950년도에 얘기를 했지만은 그 전에 이 암호 해독에 종사하던 때부터 그 아이디어가 생겨난 겁니다. 바로 그 전쟁 때문이에요. 아시다시피 이 전쟁의 승패의 열쇠는 뭡니까? 나의 의도는 숨기고 적의 의도는 빨리 알아채서 대비하는 게 이게 핵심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근대 이후에 모든 군사통신은 암호화해서 통신하는 게 상식이 됐습니다. 특히 무선통신이 나오면서 무선통신은 그냥 주파수만 맞추면 다 들을 수 있잖아요, 적도. 그러니까 적이 알아채지 못하게 이걸 암호로 잘 꽈서 보내야 안전한 거죠. 그래서 나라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암호화를 시키게 되는데요. 그런데 독일은 여기서 다른 나라와 다른 독특한 방법을 썼습니다. 조 박사님 혹시 애니그마라고 들어보셨어요?
애니그마요.
네.
애니그마는 그 독일 잠수함 부대하고 독일군 사령부하고 이 교신하기 위해서 썼던 장치 아닙니까?
오, 정확히 아십니다, 역시. 조 박사님 너무 오늘 반짝반짝 잘 이 지식이 빛나고 계신데 <laughs> 네, 사실 이 기계가 암호를 생성하기도 하고 해독도 가능한 이런 장치입니다.
별 말씀을요. 네.
이게 2차 세계대전 당시에 잠수함 부대만 쓴 건 아니었고요. 독일군은 육해, 공군 다 암호 통신하는데 이 애니그마를 이용했습니다.
저는 잠수함 부대만 썼는 줄 알았는데 이게 부대들이 다른 유형의 부대들도 광범위하게 썼나 보네요.
네, 그런데 이제 독일 해군 애니그마가 제일 유명하긴 하죠. 또 영화에서도 많이 나오고요. 이게 그 이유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영국과 독일의 전쟁 초반 핵심 전장은 대서양이었어요. 영국은 바닷길로 해운으로 먹고 사는 국가이기 때문에 모든 물자를 외부에서 수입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상당수의 물자를. 그러다 보니까 독일은 영국의 숨통을 조이기 위해서 잠수함을 쫙 대서양에 풀죠. 그래서 수송선들, 오는 수송선들을 족족 격침을 시켜갖고 전쟁 초반에는 정말 영국이 거의 빈사 상태까지 갔었는데요. 이러다 보니까 영국은 도대체 독일 잠수함이 어디 숨어 있는지 이 통신을 딱 캐치해서 그 위치를 잡아내려고 했죠. 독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독일은 이 해군이 되게 약한 나라지 않습니까? 이 세계 최강 영국 해군과 미국 해군에게 당하지 않으려면은 꽁꽁 잘 숨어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독일 해군은 특히 신경 써서 암호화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독일 해군이 쓰던 애니그마는 육군, 공군이 쓰던 것보다 한층 더 보안이 강화된 그런 기계를 또 쓰기도 했고요. 그래서 가장 늦게까지 이 암호가 해독되지 않았었습니다.
지금 애니그마 말씀을 해주시니까 뭐 저도 그렇고 아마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이 작동 원리가 과연 뭔지 상당히 궁금하실 것 같은데 조금 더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애니그마 에뮬레이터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게 실제 애니그마 사진을 보시면은 거의 똑같은데요. 구조를 보시면은 일단 요 밑에 키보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키보드를 뚝뚝뚝 치면은 이 중간 부분에 램프에 불이 들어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키보드를 쳤을 때 이 램프에 들어오는 게 바로 암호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애니그마가 어떻게 암호화를 시키는 거냐면요.
이게 A를 쳤을 때 여기 A를 친다고 해도 W가 나왔죠. 전혀 다른 글자가 나옵니다. 이 다른 글자가 나오는 이유는 여기서 배선이 직접 일로 가는 게 아니라 사실 이 부분을 통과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뺑글뺑글 돌릴 수 있는 부품이 3개가 있어요. 이걸 말 그대로 회전자, 독일어는 발제라고 하는 건데요. 이 각각의 회전자가 무슨 역할을 하냐면은 문자를 갖다가 다른 문자로 꼬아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A가 들어가면 요 회전자 안에서 뭐 C로 바뀌고, 요 회전자 안에선 그 C가 다시 뭐 F로 바뀌고, 요 회전자에선 그 F가 다시 G로 바뀌는, 그러니까 세 번 연속으로 바뀌는 그런 메커니즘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암호화가 되는 이유는 우리가 암호통신을 할 때 이걸 돌리면서 세팅을 맞출 수가 있는데요. 이 세팅을 특정한 세 개의 문자로 맞추기로 약속을 합니다. 여기선 MHQ로 이제 세팅을 하고 시작하자 이렇게 약속한 다음에 이 문자를 치면은 암호가 되고, 다시 그 세팅을 그대로 놓은 상태에서 이 암호문을 치면 평문이 나오는 겁니다. 간단한 단어 하나를 갖다가 암호를 만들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어떤 단어를 쓰면 좋을까요?
클라우드.
아, 네. 클라우드 한번 쳐보겠습니다. 편의상 가장 간단한 AAA로 세팅을 해보고 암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또로로 돌려서 A, A, A 맞췄습니다. 그리고 자, 클라우드를 쳐보겠습니다. C, L, O, U, D 치면은 여기 Y, W, S, N, F가 나왔습니다.
네.
이게 바로 암호입니다. 그럼 이걸 갖다가 전송을 하는 거예요. 그럼 받는 쪽에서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세팅을 맞춥니다. 다시 얘를 A, A, A로 맞추고 이 암호문을 그대로 쳐보는 겁니다. 암호문이 Y, W, S, N, F 치니까 이번엔 뭐가 나왔습니까?
클라우드라고 나왔네요.
클라우드가 나왔죠.
네.
복호화를 시킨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세팅에 따라서 이 평문을 암호문으로도 만들 수 있고 암호문을 다시 평문으로 만들 수 있는 기계가 애니그마인 것이죠. 근데 이대로만 하면은 애니그마에 이 생성되는 암호의 가짓수가 제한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깨기도 쉽겠죠. 그래서 이 애니그마에는 몇 가지 더 복잡하게 만드는 장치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자, 이걸 치는 걸 잘 보십시오. 막 치다 보면은 지금 회전자가 어떻게 됩니까? 보십시오. 계속 치면은 네, 회전자가 계속 돌고 있죠.
계속 돌아가네요. 네.
그래서 뭐 더 치면은 이 두 번째 회전자도 돌아가고, 이게 회전자 세팅 하나하나가 문자를 꼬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매 글자를 칠 때마다 그 꼬아주는 패턴이 계속 바뀌는 거예요. 모든 문자에 대해서 꼬는 방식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더더욱 이 조합을 찾아내기가 어려운 것이죠.
실제 에니그마는 그것 말고도 몇 가지 장치가 더 들어있습니다. 요 밑에 안 나와 있는 뭐 plug board, Steckerblatt라고 요 밑에 사실은 이 선을 갖다가 추가로 꼽아서 한 번 더 꼬아줄 수 있게 하는 장치도 있고요. 실제로는 요 회전자를 갖다가 뺄 수도 있어요. 요 세 개만 쓰는 게 아니라 몇 개가 종류가 있어 갖고 그걸 또 여기다가 다른 방식으로 끼워서 더 복잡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조합할 수 있는 키의 가지수가 무려 한 수십억 개에서 수백억, 수천억 개까지 늘어나기 때문에 그만큼 이 암호문을 딱 캐치하더라도 그 많은 키 조합 중에서 이게 어느 거지? 찾을 수가 없는 겁니다. 독일은 이 에니그마가 굉장히 안전한 암호체계라고 믿었던 것이죠.
지금으로 보면 암호화된 데이터하고 암호를 풀 수 있는 키하고 같이 보내는 거랑 마찬가지네요.
네.
지금은 태블릿으로 보여주셨지만 이렇게 소프트웨어로 구현하는 건 오히려 간단할 것 같은데, 당시만 하더라도 이런 장치를 구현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을 텐데 독일군이 어떻게 이렇게 복잡한 장치를 생각해내게 된 거죠?
독일이 굉장히 아픈 기억이 있었거든요. 이게 1차 세계대전 때 얘기인데 1차 세계대전 때도 당연히 암호가 광범위하게 쓰였습니다. 원래 그 당시에 많이 쓰이고 2차 세계대전 때도 많이 쓰인 방식이 난수표를 이용하는 방식이에요. 난수표는 말 그대로 난수, 그러니까 무작위로 생성된 숫자인데 이걸 갖다가 비밀 요원 같은 아니면 저쪽에 군 통신하는 사람들이 서로 한 벌씩을 갖고 있다가 A란 문자 보내야 된다면은 A를 숫자로 바꾸면 1이죠. 그러면은 거기다가 난수표를 딱 보고서 거기 5라고 적혀 있으면은 1 더하기 5, 6을 보내는 겁니다. 그 다음 B를 보내야 된다. 2. 그 다음 난수가 뭐지? 라고 보면은 9 이렇게 돼 있으면 2 더하기 9. 그럼 1의 자릿수가 1이죠. 1을 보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숫자가 나중에 완전히 뒤섞여 버려 갖고 이 똑같은 난수표를 갖고 있어야지만 그걸 빼서 원래대로 복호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 방식의 가장 큰 문제가 뭡니까? 난수표가 만약에 적의 손에 넘어가면 끝장인 거죠.
끝장이죠.
네.
예.
독일의 난수표가 전쟁 중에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네, 이게 러시아가 이걸 노획을 해갖고 연합국끼리 싹 공유를 해버렸습니다. 그래갖고 독일의 암호가 탈탈 털리는데도 독일은 전쟁 중에 그 사실을 몰랐어요. 그러다 보니 군사기밀이 유지가 안 되고 많은 전투에서 질 수밖에 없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걸 전쟁 끝나고도 모르고 있었는데 심지어 한참이 지나서야 어떤 입 털기 좋아하는, 수다 떨기 좋아하는 분이 이걸 회고록에다가 당당하게 써놓습니다. 그분이 혹시 누군지 아십니까?
글쎄요, 잘 모르겠는데 회고록요?
한번 추측을 해보세요. 네.
혹시 처칠?
오, 정확합니다. <laughs> 네네.
정말이에요? <laughs>
처칠이 워낙 문필가로도 유명하고 뭐 그런 거 떠벌리기 좋아하시는 분이었는데 2차 세계대전 때는 뭐 수상을 했지만은 1차 세계대전 때는 해군 장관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기밀을 알고 있다가 나중에 회고록에 이걸 밝히니까 아, 독일이 멘붕에 빠졌습니다. 아니, 우리가 그런 일을 당하고 있다니 왜 이걸 몰랐지 하면서 다음 전쟁 때는 더 철저한 암호가 필요하겠다라고 해서 좀 무리해서 애니그마를 도입한 거죠.
예. 아, 그러고 보니까 이 이야기가 그러니까 독일군의 애니그마하고 영국군이 이걸 푸는, 암호를 푸는 이야기가 영화로도 나왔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예, 그 이미테이션 게임?
네, 이미테이션 게임이죠.
네, 아, 그 영화 정말 재밌게 봤어요.
네.
그 데이비드 컴버배치가 주연을 했는데 여기 배경도 아까 말씀드렸던 블레칠리 파크고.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아, 그런데 그 영국군이 처음부터 이 암호 해독기를 만든 건 아니라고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1차 세계대전 당시부터 그 폴란드가 이 비슷한 기계를 가지고 있고 그 기계가 봄베인가요?
네.
네, 봄베라는 기계를 가져와서 개량을 했다고 알고 있는데 맞나요?
맞습니다. 아, 원래 이 암호 해독을 해야 되는 거는 약소국이 알아내야 되죠. 강대국들이 지금 무슨 흉계를 꾸미고 있는지 알아내야 되는 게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폴란드가 예전부터 전쟁 발발 한참 전부터 독일이 애니그마라는 기계를 쓰고 있다, 이 사실을 알아내고 애니그마 실제로 상용으로 팔던 기계를 입수해서 이걸 어떻게 하면은 이 수많은 경우의 가지수, 이 아까 이 키의 조합을 찾아낼 수가 있을까라는 부분을 철저하게 연구를 합니다. 그래서 상당 부분 진전을 이뤄내요. 그래서 실제로 해독도 해내기 시작을 했고요. 그런데 2차 세계대전이 시작이 바로 폴란드 침공에서 시작됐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폴란드가 금세 털려버리니까 눈물을 머금고 이 폴란드의 암호 해독가들이 이 정보를 영국에게 넘겨요.
아, 그렇게 된 거군요.
네, 그래서 이 튜링을 비롯한 영국의 암호 해독 팀들은 이야, 폴란드 애들 정말 연구 많이 해놨었네 하면서 그걸 참고를 해서 이 독일의 암호 해독을 조금 더 정교화시킨 거죠. 근데 이 당시에 이 영국의 암호 해독가, 폴란드와 영국의 암호 해독가들을 괴롭힌 거는 이 수많은 경우의 가지수들을 어떻게 검증을 할 것인가. 이 암호 해독이라는 거는 애니그마의 원리를 알더라도 이 여러 가지 키 조합에 대해서 거꾸로 암호문을 갖다가 집어넣어서 해독을 해보는 겁니다. 그럴 때 만약에 키를 잘못 넣었으면은 역시 사람이 읽을 수 없는 무의미한 글자들만 나올 텐데, 만약에 키를 제대로 맞췄으면은 우리가 읽을 수 있는, 아까 같으면 이 클라우드가 딱 나오는 조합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걸 계속 돌려가면서 맞추는 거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 생각해 보세요. 이게 사람이 하나하나 맞추려면은 너무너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너무 힘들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야, 이걸 기계를 이용해서 자동화시킬 수 없을까? 라는 데 생각이 미친 겁니다. 그래서 그 자동화한 기계 이름이 바로 bom바였죠. 이 기계를 갖다가 우리가 딱 생각을 해보면은 이 기계가 바로 인공지능과 맞닿아 있습니다. 튜링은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이것이 하나의 추론의 과정이다. 우리가 정확한 답을 모르는 상황에서 어떤 가정을 하고 이 가정이 맞는지 테스트를 해보고 틀리면은 다시 다른 경우에 대해서 해보면서 점점점 그 경우의 가지수를 좁혀가는 이런 과정이 우리가 사람의 두뇌 활동이랑 굉장히 비슷하다고 생각했고, 그런 논리적인 과정을 기계화시키려고 한 그 집약체가 이 bom비인 거죠. 이 와중에서 이거 자체가 인공지능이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은 인공지능의 중요한 아이디어들이 완성이 된 거죠. 애니그마 외에도 다른 독일의 암호 체계를 깨기 위해서 또 그거에 맞는 컴퓨터들을 만들어내면서 역시 그거에 맞는 해독 로직을 기계로 구현하는 과정에서 오늘날의 컴퓨터와 인공지능의 시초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근데 컴퓨터에 대해서는 좀 이해가 가요. 근데 인공지능은 어쩌면 좀 시기가 앞당겨졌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게, 왜냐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인공지능 개념이 나온 게 1950년도, 56년이었죠.
맞습니다.
다트머스대 그 컨퍼런스에서 이때 이렇게 생각하는 기계를 인공지능이라 부르자라고 이제 개념이 정의가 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이 전쟁은 30년대 후반에서 40년대 초반까지 이런 기계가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이 지금 인공지능의 역사가 너무 좀 앞으로 간 게 아닌지 뭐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네, 뭐 그 말씀이 정확하고요. bom바나 이런 기계들이 꼭 인공지능을 구현했다고는 볼 수는 없습니다. 이거 자체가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기계들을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시대 지성들이 야, 그래, 이게 어떻게 보면은 기계가 생각을 하게 된다면은 이런 절차대로 해야 되는구나 라는 아이디어를 갖다가 떠올리게 되고 이걸 이론화시킨 그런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는 것이죠. 독일의 암호를 해독하는 과정을 해서 이 새로운 추론하는 기계에 대한 아이디어가 만들어지고, 이런 것이 나중에 튜링이 이걸 발전을 시켜갖고 여러 인공지능에 대한 발전된 이론을 만들어냈듯이 이것 자체가 인공지능을 탄생하게 만든 그런 중요한 계기가 된 에피소드들이었다는 걸 저는 강조드리고 싶고요.
예.
그런 면에서 튜링의 이런 혁명적인 아이디어를 만들어낸 산실이 바로 아까 얘기하신 블레칠리 파크와 이 애니그마였다.
블레치리 파크. 예. 네. 암호 해독 이렇게 중요한데 지금 영국에서만 암호 해독을 한 건가요? 튜링만 했던 건가요?
그렇진 않죠. 당연히 영국 못지않게 미국에서도 엄청나게 암호 해독 연구를 많이 했고요. 미국은 독일뿐만이 아니라 일본이랑도 전쟁을 치열하게 했기 때문에 일본 암호 깨는 것도 굉장히 열심히 했고, 나중에 소련의 암호를 깨는 것들도 열심히 연구하죠.
그럼 미국에도 참여한 학자가 있었겠네요.
네, 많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네, 그 중에 대표적인 분이 바로 클로드 셰넌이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클로드 셰넌요.
네.
아, 이분 그 다트머스 회의에도 참석하셨던 분 아닙니까?
아, 맞습니다.
예.
네.
그러면 2차 세계대전 중이면 튜링하고도 의견 교환이 좀 있었겠네요?
전쟁 중에 미국과 영국은 같은 연합국으로서 많은 협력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암호 해독과 관련된 정보들을 많이 주고받았고요. 나중에는 이 범비를 갖다가 미국에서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만들어서 해독 속도를 빠르게 만듭니다. 그리고 당연히 양쪽의 브레인들이 모여갖고 서로 많은 아이디어를 교환했는데, 이 앨런 튜링과 클로드 셰넌, 이 정보 이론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이 클로드 셰넌도 전쟁 중에 만나서 암호 해독에 관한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그 막간에 인공지능에 대한 아이디어도 많이 교환했다고 해요. 그 당시 앨런 튜링이 전쟁 전부터 발전시키고 있었던 게 유명한 Universal Turing Machine이라는 개념이었거든요. 이걸 뭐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면 복잡하지만 쉽게 얘기하면은 오늘날처럼 이 프로그래밍이 가능한 컴퓨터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거에 대해서도 그 당시에 앨런 튜링이 "아, 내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 설명하니까 클로드 셰넌이 "이야, 대단한 걸" 하면서 자신도 굉장히 많은 영감을 받았다고 하고요. 클로드 셰넌이 그래서 이런 아이디어를 토대로 해서 어떻게 하면은 이 정보를 효과적으로 처리해서 전송할 것인가, 이런 쪽의 이론을 발전시키고 그게 오늘날 이 정보 이론의 시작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이 클로드 셰넌은 인공지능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업적이 있습니다.
뭔가요?
바로 머신 러닝, 기계학습의 개념을 고안해냈습니다.
머신러닝은 이제 AI 자체라고 할 만큼 중요한 건데 거의 뭐 비슷한 개념이죠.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 머신러닝 개념 자체는 IBM에 계신 아서 새뮤얼이 먼저 제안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머신 러닝이란 용어 자체는 아서 새뮤얼이 만든 게 맞는데요. 그런데 이분이 이 개념을 떠올리게 된 거는 바로 셰넌의 아이디어였습니다.
아, 그랬어요?
네, 원래 이 셰넌이 어떤 걸 고안했었냐면은 체스 두는 기계를 한번 만들어 보자. 체스 두는 컴퓨터를. 우리가 체스라는 것이 이 굉장히 인간의 고도화된 이런 사고의 결과라고 보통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체스 두는 컴퓨터를 우리가 만들 수가 있으면은 이거는 굉장히 우리가 지능의 비밀을 파헤치는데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는 생각을 하고, 야, 그러면 어떻게 체스를 잘 두는 이런 컴퓨터를 만들 수 있을까 생각을 했을 때 학습을 시키자. 처음부터 우리가 완벽한 이 잘 두는 걸 만들진 못하겠지만은 다음 수를 읽고 어떤 착수를 하는 그런 모델을 하나 만든 다음에 그 결과를 놓고 A라는 수를 뒀으면은 그 결과로서 뭐 얘가 먹힌다든가 아니면 나중에 게임이 진다든가 라고 하면은 아, 그 수는 아니야, 딴 수 하고, 만약에 그 수를 둬서 다른 말을 먹거나 아니면은 게임을 이기게 됐으면은 그 수에 대한 가중치를 더 강화하는 이런 방식으로 모델을 만들면은 점점 점점 체스를 잘 두는 모델을 만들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이 생각에 미친 거죠. 근데 그 당시엔 당연히 컴퓨터가 없었으니까 뭐 그런 제안만 했다가 그걸 딱 본 아서 세뮤얼이 요거 괜찮겠다. 그런데 체스를 두는 건 너무 처음엔 복잡하니까 체커라고 아시죠? 좀 체커란 간단한 그 게임을 하는 걸 만들어 본 그게 머신러닝의 시작이 된 것이죠.
아니, 말씀을 이제 전체적으로 전쟁과 관련해서 듣고 보니까 전쟁이 정말 인공지능의 태동이 됐다. 전쟁으로 인해서 인공지능이 탄생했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고, 적어도 이 전쟁으로 인해서 인공지능 기술이 좀 확산되고 빠르게 진보했다라고 하는 거는 정말 틀림이 없을 것 같아요.
네. 물론 이 전쟁이 꼭 있었어야만 AI가 나왔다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은 전쟁을 통해서 AI의 기초가 쫙 다져진 것처럼 굉장히 그 발전을 가속화시킨 건 사실이죠. 이게 전쟁이 인류 발전을 가속화시키는 중요한 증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 아무래도 전쟁을 하다 보면 사람이 좀 더 절박해지지 않습니까? 야, 우리가 여기서 좀 게으름 피우면은 적에게 패배할 것이고 여러 가지 수모를 겪을 것이다.
그렇죠.
이미테이션 게임에도 원래 천재긴 했지만은 도도욱 머리를 짜내서 막 밤잠도 설쳐가면서 지금 빨리 이걸 개발해야지 우리 이 군인들이 안 죽고 살아남을 수 있어 막 그 고뇌하는 장면이 나오듯이 인간의 재능을 조금 더 극한으로 밀어붙여서 진보를 가속화시키는 이게 전쟁의 중요한 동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죠.
아, 근데 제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또 갑자기 생각이 난 게 있는데 저희 모두의 튜링 테스트 얘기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이 SDS가 요즘 뭐 튜링 테스트를 통과한 AI 만들고 있겠죠?
물론이죠. 제가 인공지능 관련 컨설팅을 하면서 고객사를 만나면서 가장 자주 하는 말이 삼성 SDS가 인공지능 연구원을 가장 많이 확보하고 있는 회사다. 그리고 저희 연구소가 있는데 이 연구소의 연구원들 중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인공지능을 연구하고 계시다. 뭐 언어형, 뭐 시각형, 아주 인공지능 연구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 저희가 생성형 AI도 서비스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군요.
네, 아니, 최 박사님, 그 생성형 AI, 그러니까 chatgpt 같은 생성형 AI가 튜링 테스트를 통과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요즘 뉴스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 뭐 생성형 AI들이 계속해서 튜링 테스트를 통과하고 있다는 얘기를 저도 많이 들었는데요. 그거 들을 때마다 저는 깜짝깜짝 놀랍니다. 저희 처음 만났던 빅데이터 한창 할 때만 해도 야, 튜링 테스트 통과하는 AI가 언제쯤 나올까?
네.
10년? 아, 10년 안에 안 되지. 한 20년, 30년 걸려야 나올 거야. 아마.
그렇죠. 머나먼 미래의 이야기였죠.
네, 먼 미래 얘기로 생각했는데 10년이 지나니 이 정도 발전된 AI가 나오고 참 진짜 격세지감이 드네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만난 거 아니겠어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laughs> 예, 오늘 이야기 재밌게 들었는데요. 최 박사님, 다음에는 어떤 이야기를 해볼까요?
네. 네, 다음에도 계속 2차 세계대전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2차 세계대전 때는 그러면은 비행기를 어떻게 잡았는지 아십니까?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영화 같은 거 보면 그 당시에 이제 유도 미사일은 없으니까 뭐 기관총이나 대포 같은 걸로 잡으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기관총 두두두둑 쏘고 대포 빵빵빵 하늘로 날려갖고 그걸로 잡았는데요. 비행기 잡는 대포를 대공포라고 하는데 바로 이 대공포가 또 AI 발전에 중요한 계기를 마련해 줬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다음 시간에 또 대공포와 인공지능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또 재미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